한 2.2kg. 그다음에 식단은 점심이랑 저녁은 일반식 했습니다. 이렇게 색이 다르게 생겼어요. 물 먹어도 일단 좀 안심이, 몸이 가벼워졌다? 조금 더 내 몸의 건강을 챙긴다라는 느낌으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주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이 하나 있어요. 바로바로 짠! 바로 이 GRN에서 나오는 초록이랑 분홍이 시즌4입니다. 이게 이제 분홍이는 식전에 먹는 거고 초록이는 식후에 먹는 거라고 해요. 이 제품들이 이제 식약처에서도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다 해서 식약처 인증까지 같이 받은 제품 두 개예요. 이제 시즌1부터 시작해서 많이 팔린 고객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지금 현재 시즌4까지 나온 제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분홍이랑 초록이를 식전, 식후로 해갖고 2주 동안 먹어볼 건데요. 이게 먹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아침 먹기 전에 분홍이 먹고, 점심 먹기 전에 분홍이 먹고, 점심 먹고 나서 초록이 먹고, 저녁 먹기 전에 분홍이 먹고, 저녁 먹고 나서 초록이 먹고, 이렇게 해갖고 얘는 2번, 얘는 3번 해가지고 같이 먹는 제품이에요. 그러면 2주 동안 잘 먹어보면서 한번 빼보겠습니다.
공항 관제탑이 14개 생겼다.
그렇지. 무박이 공항 관제탑을
일단 화나지. 강대사도 가만히 있잖아.
아니 이걸 무사히 구출을 했잖아. 굉장히 자랑스러웠지.
그렇지. 근데 30년 전에 내가 멋있다고 했어.
다음날 새벽이야.
이런 상황에서는 얼마나 원망스러웠을까.
이라는 금지를
네, 이렇게 3월 29일부터 오늘이 4월 12일까지 지금 한 14일, 2주 정도 이 분홍이랑 초록이를 먹어봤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3월 29일에 찍어놓은 몸무게입니다.
49.5kg에서 이거 오늘 아침에 찍은 47.3까지 한 2.2kg, 2.25kg가 빠졌네요. 아예 이거 분홍이랑 초록이만 먹은 건 아니고 운동은 일주일에 한 번씩 피겨 타는 거 같이 했고요. 그 다음에 식단은 아무래도 아침, 점심, 저녁을 꼬박꼬박 먹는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아침에는 간단하게 우유나 미숫가루, 오트밀 우유, 귀리 우유 이런 거 한 잔씩 먹었고요. 점심이랑 저녁은 일반식 했습니다. 근데 물론 아침을 거르고 점심, 저녁만 먹거나 아침, 점심을 먹고 저녁을 거르거나 하는 일은 분명히 있었어요. 하루에 한 두 끼 정도를 먹었는데 아침에 먹을 때는 분홍이 먹고 점심, 저녁은 분홍이, 초록이 이렇게 먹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아침 먹기 전에는 그냥 일어나면 분홍이 먹고 점심이나 저녁 먹을 땐 전후로 분홍이, 초록이 먹어줬고요. 이제 아무래도 집에서만 밥을 먹을 순 없다 보니까 이렇게 다이소에서 알약통을 사가지고 챙겨다니면서 먹었습니다. 이건 지금 제가 오늘 들고 나갔다 온 거라서 하나씩 남아있는데 오늘은 밖에서 밥을 한 끼밖에 안 먹었으니까요. <laughs> 일단 분홍이랑 초록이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색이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그냥 한 케이스에 넣어 다녀도 구분이 안 되거나 하는 문제는 없었을 것 같고요. 이제 물론 이게 다이어트 보조제이기 때문에 이것만 먹어서 살을 뺀다라고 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식단이랑 운동 같이 병행해주시면서 분홍이랑 초록이 먹어주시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물론 사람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저는 이 분홍이랑 초록이를 먹었을 때 제일 좋은 게 내가 뭘 먹어도 일단 좀 안심이 됐어요. 얘네를 조금 믿고 먹는 걸 얘네가 좀 커버해주겠지라는 마음으로 먹었습니다. 다만 이걸 먹으면서 과식을 하면 당연히 살이 막 잘 빠지진 않겠죠? 이제 이 분홍이랑 초록이를 먹으면서 좋았던 점이 몸이 가벼워졌다라는 게 느꼈어요. 이게 살이 빠지면서 그렇게 된 걸 수도 있지만 아침에 일어났을 때 더부룩하거나 하지 않았고 몸이 되게 가벼워서 좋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살이 같이 빠지다 보니 옷들이 허리가 조금씩 커졌습니다. 이게 이제 다이어트 기능만 있는 게 아니고 비타민도 같이 들어있어서 조금 더 내 몸의 건강을 챙긴다라는 느낌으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고 이게 하나만 먹을 때보다 두 개를 같이 먹으면 효과가 더 좋다고 해요. 그래서 두 개는 꼭 세트로 구매를 하셔서 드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이 분홍이랑 초록이 소개를 조금 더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이 분홍이 안에 들어있는 HCA라는 성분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합성되는 것을 억제해준다고 하고요. 이 초록이에 들어있는 카테킨 성분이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먹으면 약간 내가 이걸 먹어도 먹는 만큼은 안 찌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조금 했던 것 같아요. 다이어트 기능성 건강식품이기 때문에 얘네만 먹는다고 해서 다이어트가 된다라고는 절대 말씀을 드리지 않고 싶어요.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이 분홍이랑 초록이의 도움을 받으면 조금 더 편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분홍이랑 초록이 먹고 다이어트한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